안녕하세요. 마카오의 김교수입니다. 어, 오늘 날짜는 시월 십이일이고 최근에 이제 학기가 진행 중이어서 조금 바쁘고, 그리고 이제 마카오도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뭐 그렇단 이야기. 예, 오늘 드릴 얘기는 이겁니다. 이게 무슨 기사냐 하면 그 뭐 천오백만 원 후불 수업료 코딩 학원 왜 안 내나, 수강생 못 낸다 이러고 이제 유명 코딩 업체가 수강생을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했다. 그러고 이제 이렇게 쭉 했는데, 뭐 대충 이제 시나리오는 그려지시죠, 그죠? 적으로 이런 거지. 그 후불제로 그 코딩 학원을 신청을 했는데 수강을 받, 수강을 받은 친구가 이제 그 교육의 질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네, 이렇게 해서 돈을 못 내겠다. 후불제니까. 학원 쪽에서 왜 돈을 안 내냐, 계약을 했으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 난리가 난 이제 이런 상황입니다. 누가 잘못했느냐, 이제 이게 이제 이슈인데, 이제 의견은 갈려요, 그죠? 예, 학원이 잘못했다. 이제 그 수강생이 이제 얘기한 뭐 내용들을 들어보면 뭐 인턴을 쓰고 뭐 이전 수강생이 강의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걸로 봐가지고는 학원이 잘못했다라는 게 조금 우세해 보이기는 해요. 그건 이제 수강생의 입장이고, 제가 봤었을 때에 이거에 이제 가장 큰 잘못을 한 사람은 예, 돈을 안 낸 사람입니다. 예, 내가 욕을 먹더라도 이 얘기는 꼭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그 계약을 했잖아요. 그죠? 예, 계약을 했고 계약서상에 틀림없이 그냥 강사진이라고 얘기를 했지, 뭐 이전 수강생은 안 된다라는 식의 그런 식의 계약 조건은 없었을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그 이전 강, 그러니까 이전 수강생들이 강의를 한다고 해서 질이 떨어진다라는 거를 객관적으로 증명할 방법도 사실상 없기도 하고, 뭐 법적으로 따졌을 때는 그렇습니다. 예. 이게 왜 내가 이 얘기를 하냐 하면, 대한민국은 그 사람의 감정이 계약서에 우선하는 경향이 되게 강해요. 예. 그게 무슨 얘기냐 하면, 뭐 대표적인 게 이제 비정규직, 정규직 그런 거죠. 그죠? 예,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 논리가 그거잖아. 어떻게 똑같은 일을 하는데, 예, 정규직하고 비정규직하고 돈을 다르게 줄 수 있느냐. 이제 이게 이제 그 보통 노동운동 하는 사람들의 논리거든. 하는 일이 똑같은데라는 전제가 들어가는 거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하는 일이 똑같으냐 안, 안 똑같으냐가 문제가 아니라 계약을 어떻게 했느냐의 문제예요. 제가 예전에 한번 이런 비슷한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계약을 할 당시에 그 계약이 뭐 강압적으로 이루어졌거나 아니면은 그 계약을 하는 갑의 관계가 있는 사람이 뭐 강, 뭐 어떤 완력을 행사하거나 아니면은 그 계약을 할 수밖에 없는 어떤 강압적인 그게 있지 않는 이상에서는 계약을 할 때 그 계약이 자유, 그걸 이제 자유의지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 서로 계약 당사자 간의 자유의지에 의해서 사인을 하게 되면, 계약을 하게 되면 그거는 무조건 계약에 따라서 움직이는 게 맞습니다. 그게 법치 국가의 가장 기본이에요. 네. 그 이번 건이 똑같은 상황이거든. 무슨 얘기냐 하면 계약을 했잖아요. 그 계약서상에 예를 들어서 뭐 쉽게 해가지고 어떤 어떤 강사를 쓴다, 뭐 경력 뭐 예를 들어서 경력 몇 년 이상 된 강사를 쓴다, 뭐 이렇게 하면은 모르지만 그게 아니라고 하면 사실상 그거는 이제 논란의 여지가 충분히 있는 거거든요. 천오백만 원이 비싼 강의료긴 하지만 그걸 내기로 한 거는 계약서상에 있잖아요. 교육을 수강을 하면은 주겠노라고. 후불이라 선불이라 차이뿐이지 그게 사실은 그거는 계약서상에 있거든. 강의를 마칠 경우 천오백만 원을 준다. 천오백만 원을 지불한다. 그러면 끝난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지금 우리나라에선 논란거리가 되고, 그리고 이 논란거리에서 그 당사자, 돈을 내지 않은 사람의 편을 드는 사람이 우리나라에서는 발생을 한다는 거지. 이게 미국 같으면요, 알짤없습니다. 네, 알짤없다는 게 무조건 그 학원이 이겨요. 음, 학원이 이기고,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은 돈을 지불을 해야 돼요. 네. 그리고 엄밀하게 얘기를 해가지고 돈을 지불하고 그 돈을 지불한 그 건에 대해서 왈가할, 왈가왈부할 문제가 아니에요. 네. 그리고 이제 그 돈을 지불한 건이랑 강의의 내용이 좋았냐 좋지 않았냐는 별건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미국에서 이걸 진짜로 이 강의의 질이 문제가 있어서 소송을 하려고 하면 일단 천오백만 원을 내고 지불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거에 대해서 별도로 다시 소송을, 그러니까 다른 건으로 나눠 가지고 소송을 해야 되는 건이지, 이거를 같이 묶어 가지고, 예, 그렇게 하니까 내가 돈을 못 준다 라는 식으로 접근하는 거는 맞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뭐냐 하면 이런 식의 논리가 대한민국에서는 통한다는 거예요. 예. 지금 이제 이게 이슈가 됐잖아요.
그러면은 생각보다 이, 이게 되게 오래 갈 거예요. 법적으로. 예, 법적으로 오래 갈 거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여론몰이만 잘하면, 예, 이 아저씨가 천오백만 원을 물-, 물지 않아도 될지도 몰라요. 예. 이게 말 그대로 그 서양이나 이 법치가 제대로 돼 있는 국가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왜 있을 수가 없는 일이냐 하면 말씀드렸지만 계약이 우선하기 때문입니다. 예. 이게 그 법치라는 개념 자체가 그런 거거든요. 법치라는 게 뭐 헌법을 따른다 뭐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 상호간의 계약을 자유의지에 의해서 계약을 했으면 그 계약이 어떤 그 뭐 감정적인 그 다음에 뭐 인간적인 면보다 그 계약이 우선한다는 게 법치의 기본이에요. 근데 우리나라에선 그렇지가 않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그 어떤 사람들의 감정을 자극을 하고 선동을 해서 성공을 하면 법이 바뀌어버려요. 계약이 파기가 돼버리고. 그러니까 이제 계약이 파기가 되는 건 상위법에 위배된다는 식의 논리를 가져가죠. 그죠? 하나하나 다 헌법으로 만들 수는 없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하위법이 존재하는 거고, 그 하위법의 가장 기본은 이제 계약서인데, 그 계약이 특히 자유시장의 마켓에서 어차피 이거는 서비스를, 교육 서비스를 주고받는 계약이잖아요. 그러면 계약에 의거해가지고 거기에 언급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논쟁을 하지만 언급된 부분 대, 부분에 대해서는 지켜야 되는 게 그게 법치예요. 근데 대한민국은 그렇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아까 얘기한 큰 문제라는 게 뭐냐면, 이런 상황이 계속되고 만약에 이 이제 학생이 여-, 어떤 면에서 승소 아닌 승소, 여론의 그 뭐 뭐라 그럴까, 여론의 힘을 얻는다든가 이렇게 해가지고 승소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런 식의 계약을 하는 것 자체가 사실상은 되게 어려워지게 돼요. 어려워지게 된다는 게, 그러니까 계약서가 더 빡빡해지고 더 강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그래가지고 문제가 터지면은 이제 계약서의 내용보다는 어떻게 해서든지 여론 선동을 해가지고 하고자 하는, 네, 그런 상황의 사회가, 사회 시스템이 그런 식으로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예요. 제가 이제 예전에 한번 그 배 사건 때문에 사건이 나고 이제 그 사람들이 말 그대로 어마무시한 스포트라이트와 어마무시한 지원을 받은, 예, 그거를 보고 예상했었던 게 그거였거든요. 뭐냐면 대한민국에서는 이제 뻑하면은 뭐 법으로 안 되면 그냥 대부하면 돼요. 어떻게 해서든지 선동을 해가지고 언론 플레이하고 뭐 페이스북, 뭐 페이스북이나 에스엔에스 그 저기 뭐야 짓거리 하고 이래가지고 여론만 선동이 되면 우리나라는 다 돼요. 다 된다는 게 그 법도 바꾸고, 예? 법도 만들고, 그리고 이제 뭐, 뭐, 저기 뭐 처벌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은 뭐 그 저기 법 이상의, 그러니까 원래 법에 그 명기돼 있는 것 이상의 처벌도 줄 수가 있고, 예, 그런 식으로 시스템이 되어 있다는 거지. 이게 뭐냐면 그 이게 한 이 년 전 기사입니다. 연세대 민주화운동 전형 합격자 치의대도 갔다 이래가지고 이제 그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 민주화 운동을 했다는 이유로, 예, 해가지고 이제 그 대학을 들어가는 이제 이런 식의 이제 그 특별 전형이죠. 특별 전형으로 들어가는 이런 게 되어 버린 거예요. 예. 저게 문제가 뭐냐면 그런 거야. 이게 그 육이오나 소위 말해가지고 다른 국가 유공자보다 훨씬 더 많은 혜택을 받아요. 그것도 본인이 아니라 그 자식들이 쉽게 소위 말하는 똥팔육 세대의 자식들은 어마무시한 기득권을 갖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 심지어는 이제 대학 입학까지 이런 식으로 가능하게 된 게, 예, 지난 정부 때 있었던 일이에요. 예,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지금 정권이 바뀌긴 했지만 사람들의 마인드셋이라는 거는 그렇게 한번 고착화되기 시작하면 그게 그냥 강화되는 쪽으로 가면 갔지 절대로 약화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뭔가가 터지면, 그죠? 뭔가가 터지면 그 데모를 하거나 아니면 언론 플레이를 하거나 해가지고 약자 프레임으로 해가지고 선동을 하는 게 대한민국의 현실이에요. 예. 그래서 이런 거야. 뭐 성적을 못 받으면 요즘 잘 보세요. 예, 성적을 못 받으면 나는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예, 시험 문제가 너무 어려웠다. 이래가지고 애들 데모해가지고 성적 잘 내가 한 적이, 그런 기사 난 적이 있죠. 그리고 컨닝하다 들키면 뭐예요? 예, 사회 부조리가 다 나를 컨닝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예, 나는 컨닝한 게, 컨닝한 게 잘못하긴 했지만 벌을 받는 건 억울하다는 식의 논리가 나오고, 뭐 대표적인 그 조씨 아저씨 있죠, 그죠? 그리고 정치인들 봐요. 거짓말 하다 걸리면, 예, 아, 누구나 거짓말 하는데, 특히 정치꾼들, 예, 그럼 내가 거짓말 해가지고 나는 거짓말 한 거를 나만 처벌받는 건 억울하다. 예, 다른 애들도 같이 처벌해라, 처벌해라. 이렇게 물타기 하고. 그리고 이제 대기업 못 들어가면 요즘은 자기는 최선을 다했는데 대기업 입사 시스템이 개판이라는 거야. 어, 그게 이제 운동장이 기울어졌기 때문에, 어? 그 못한다고. 입사 못한다고. 본인 실력은 생각 안 하고. 그 난리치고 그래가지고 막 하고. 그리고 이제 의사 면허 시험도 마찬가지예요. 예, 이것도 한번 기사가 난 적이 있는데 사 년 동안 열심히 공부했는데, 어, 시험 한 번으로 사람을 의사의 자격을 어떻게 판단하는 식으로 데모하면 될 거 아니야. 예.
그리고 뭐 좋은 학교 부탁, 불합격하면 나는 흑수, 흑수저였기 때문에 어, 기득권만 좋은 학교 간다고 데모 한번 하면 이렇게 특별 전형 나오고, 예? 누군가 나에게 해를 끼친 게 너무 억울하면 그거 어, 억울하다고 약자 코스프레 해가지고 어? 쉽게 해가지고 그 원래 있던 법 이상의 어떤 처벌을 받거나 징계를 받게 하고, 예? 공무원 시험 불합격하면 어? 문제 하나로 어떻게 사람을 판가름하냐 해가지고 데모를 하고, 지금 대한민국이 이 꼬라지가 된 거예요. 예. 대한민국에서는 어쨌든 데모만 잘하면, 데모라는 게 여기서는 그런 어떤 집단 행동도 그렇지만 이제 언론 플레이나 이런 걸 다 포함하는 거예요. 데모만 잘하면 법도 바꾸고, 그리고 뭐 대통령도 바꾸고, 그리고 뭐 그리고 뭐 마음에 안 드는 사람 혼내줄 수도 있고, 그 민식이법이나 이런 거 보면 그렇죠. 그리고 뭐 데모만 잘하면 이제 좋은 학교도 가고, 아까 의대 케이스처럼. 그리고 뭐 데모만 잘하면 성적도 잘 받아요. 이제 교수가 잘리는 그 이전 영상 보셨겠지만 한국도 이미 그렇게 된 지 꽤 됐거든요. 교수가 성적을 짜게 주면 교수 쉽게 해가지고 날리는, 예, 그게 이제 미국에도 그렇게 된, 그게 이제 지난번에 제가 드린 영상이었고. 데모만 잘하면은 이제 대, 뭐 대기업도 가고 뭐 공무원도 되고, 심지어 뭐 국회의원은 뭐 데모만 잘하면 국회의원, 지금 오팔육 애들 보면은, 똥팔육 애들 보면은 뭐 전부 다 대부분 운동권 하는 애들이 정치권하고 기득권 잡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데모만 잘하면 뭐 판검사도 되고, 예? 그렇잖아요. 요즘 이제 뭐 그 시험 없어졌으니까. 그리고 이제 보다 조금 더 올라가면 이제 데모만 잘해가지고 이제 노벨상을 받은 분도 계시죠, 그죠? 예, 한참 위에 올라가고 한 몇십 년 전으로 올라가긴 하지만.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그런 나라예요. 어, 이미 그런 나라가 됐기 때문에 암담합니다. 예, 뭐 민주를 외치고 법치를 외치는데 진짜 민주적이고 법치를 해야 될 때는 하질 않죠, 그죠? 데모를 해버리고 운동을 해버리고 언론 플레이를 해버리는 게 대한민국 현실이에요. 그래서 뭐 지금 정치권에 뭐 누가 뭐 누, 뭐 윤씨 아저씨가 잘했네 못했네, 뭐 문씨 아저씨가 잘했네 못했네, 이거는 사실은 부차적인 거고, 음, 그냥 그 이 얼음 아이스버그 아이스 밑에 이제 가라앉은 그 가라앉은 거 위에 이제 조금 드러난 부분이고, 사회 전반적으로 이런 식의 풍조가 이미 이제 한 십여 년 전부터 돼 왔었고, 예, 이제는 뭐 더 심해질 일만 남았죠, 그죠? 예. 기득권을 잡은 입장에서는 그 기득권을 지키려고 난리 난리를 칠 것이고, 기득권을 못 잡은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약자 프레임 씌워가지고, 억울하다는 프레임이죠, 약자 프레임이라는 게. 씌워가지고 이제 그거를 전복하려고 하는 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그게 이제 대한민국 국민은 어, 그 감정에 너무나 그 충성하는 감정에 너무나 따르는 족속이라 한번 이렇게 탁 걸리면, 예, 그러면은 뭐 난리가 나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바 문화하고 관련이 있는데, 어, 오늘은 얘기가 너무 길어, 바 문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면은 길어지니까 그거는 나중에 제가 기회가 있을 때 또 얘기를 하도록 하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